십삼, 십사, 십오 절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의 명제 주제는 너희가 기도하면 예수님이 행하신다, 내가 행하리라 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너희가 누구냐가 중요해요. 너희 아무나 악한 일을 행하는 자가 누가 죽기를 원합니다. 그럼 예수님이 뭐 번개를 내려주시느냐? 그게 아니고요. 너희가 누군가가 중요한 거예요. 너희가 기도하면 내가 이룰 텐데 그렇게 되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그런데 너희가 누구냐? 오늘 마지막 절 말씀에 나와 있죠. 너희는 십오 절 보세요. 너희는 누구냐면 나를 사랑하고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가 너희입니다. 어제도 주일 오전 설교 말씀 드릴 때에 에베소 육 장의 말씀을 전신갑주 이야기를 드리면서 구원의 투구부터 평안에 예비한 신발까지 싹 입혀놓고 믿음의 방패를 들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 성령의 검을 들게 하신 후에 자 이제 나가 싸워라가 아니라 뭐라고요? 기도하라예요. 기도하라. 기도와 간구를 하라 그랬거든요. 아니 갑옷을 다 입혀놓고 싸울 준비를 다 시켜놓고 주님 왜, 바울 왜 우리에게 감동 주시기를 말하기를 나가서 싸우는 게 아니라 기도와 간구하라라고 말했을까? 옷을 입을 때 느끼는 거예요. 나는 기도해야 되는 사람이고 나의 싸움은 혈과 육에 속한 것이 아니라 에베소 육 장 십이 절 혈과 육에 속한 것이 아니구나. 이거 힘으로 싸우는 게 아니었어. 기도하는 것, 너는 기도하는 사람이라는 걸 깨닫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군사라는 걸 알게 하기 위해서 전신갑주를 입혀주시는 거예요. 깨닫게, 나의 정체성을 깨닫게, 나는 뭐 해야 되는 사람인가. 나가서 근육으로 칼의 힘으로 싸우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는 사람이었구나라는 걸 깨닫게 하기 위해서 전신갑주를 입으라 라고 말씀하신 거거든요. 오늘 말씀에서도 너희, 너희 누굽니까? 우리는 기도할 때도 주여 내 기도를 들어주십시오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 말씀을 행하는 게 먼저입니다. 그러면 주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시는 거예요. 왜? 십삼 절에 나와 있는 대로 하나님이 영광 받으셔야 되니까. 주님을 사랑하지 않고 주님의 말씀 행하지 않는 자가 구하는 것들을 보십시오. 전부 다 냄새 풀풀 나고 썩어지는 세상 것들만 구합니다.
그것을 주님이 응답해 주신다고 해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실 수 있을까? 십삼 절 너희로 말미암아 아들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영광 받으시는 일을 해야 되고, 또 기도가 응답되었을 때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기도를 내 이름으로 구했기 때문에 내가 보증하고 내가 책임지고 아버지 저 사람 기도 들어주세요. 내가 간구할 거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나를 사랑하지 않고 내 말을 지키지 않는 자가 구하는 것을 예수님도 간구할 수 없어요. 전부 다 세상 것들이고 다 추악한 냄새가 풀풀 나는, 이기심이 넘쳐나는, 나만 잘난 줄 아는 그런 기도만 나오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주님께 잘 구하고 자주 구하고 정확하게 구하고 좋은 걸 잘 구해서 제대로 응답을 잘 받고 사는구나. 그게 중요한 응답의 비결은 십오 절에 주를 사랑하고 주의 말씀을 지키면, 주님을 사랑하고 주의 말씀을 지키면 응답되는 게 적어도 잘 살아요. 제대로 산다고요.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 말씀하신 산상수훈부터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면서 사는데 그 사람의 인생에 응답이 없어도 사는 게 뭐로 살아요? 말씀 사랑하고 예수 사랑하면서 사는데 형통한 길을 알아서 살아가요. 굳이 막 안 되는 거 주님께 어거지로 아버지 제발 이것 좀 이루어주세요. 제발요, 제발요. 로또 번호 좀요, 제발요. 이러면서 아니에요. 주를 사랑하고 주의 말씀을 지키면 하나님이 그 기도의 응답이 자동으로 이루어지고 아버지께서 영광 받으시는 기도의 제목들이 계속해서 응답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한 주간도 시작하실 때 주님께 아뢰는 기도의 제목들이 내가 하나님을 먼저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면서 구하고 있는 것인가? 주님의 자녀가 먼저 되어야 된다. 전신갑주를 먼저 취해야 한다. 백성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고, 그 일로 말미암아 주님 영광을 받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할 수 있는 이 아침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